안녕하세요. 하늘소리교회 이모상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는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퍼도다 슬퍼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하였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를 듣고 그들에게 전해야 했던 아모스 선지자는 이제 애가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장례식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아모스 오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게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다는 것은 건강하던 처녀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려서 놀라운 것처럼 이스라엘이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고 건강해 보이는데 갑작스럽게 몰락하게 되어 사람들이 놀랄 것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누리고 있던 번영의 한가운데에서 이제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장례식을 위한 애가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번영하던 도시가 초토화되어 인적이 끊어질 것입니다. 아모스 오 장 삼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명만 남고 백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천명이 돌아다니던 성읍은, 천명의 군대가 나아가던 성읍은 백명만 남게 될 것이고, 백명이 돌아다니고 백명의 장정들이 나가던 성읍은 열명만 남게 되었으니 그 온 도시에 죽음의 그림자가 가득하다. 그러니 통곡의 소리가 끊이지 않게 될 것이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들이 종교적 열심으로 행하는 종교 행위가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으니 그런 것들로 그들을 구할 수 없음을, 그리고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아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오 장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델과 길갈에 만들어둔 성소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남유다, 그것도 남유다 남쪽 끝에 있는 브엘세바에 있는 성소까지 찾아갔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남유다의 성소까지 찾아가는 것이 얼마나 지극정성이고 또 열심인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성소를 찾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 아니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자기의 열심과 정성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또 의롭다 여김을 받으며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십일조와 예배를 잘 드리면 된다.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된다. 그 모든 생각들은 잘못된 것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교회가 그저 열심히 모이는 것에만 신경 쓸 때 하나님과 관계없는 종교적인 장소가 될 뿐이라 말씀하시는 거죠. 성소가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예배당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에 다니고 십일조를 하고 그런 것 같은 종교 행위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구원받고 하나님께 인정받을 것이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교회만 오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소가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성소에 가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을까요? 거기서 십일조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또 거기서 하는 종교적인 행위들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만사형통할 거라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그것은 당시 제사장들이 소위 종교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잘못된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어떤 종교적인 행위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며 세상적인 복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친 거죠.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것을 번영신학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 잘하면, 목사한테 잘하면, 교회에 헌신을 많이 하면 하나님이 복 주셔서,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산다는 거짓된 복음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가르치는 자들의 잘못만은 아니겠죠. 가르치는 자들이 제일 잘못합니다. 그러나 청중들이, 사람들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들을 뿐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말씀하시려는 것이 무엇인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듣고 싶은 말만 들을 뿐이죠. 그들은 그렇게 자기들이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예배를, 종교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오래전 이스라엘의 이야기이기만 합니까? 오늘날 교회에 그리고 기독교에 이런 모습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까? 역사는 반복되어 왔고 사람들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기 욕심을 따라 만들어 넣어서 그래서 조작해 놓은 하나님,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종교적인 열심, 그리고 그 열심이 신앙인 것처럼, 훌륭한 신앙인 것처럼 포장해 놓고 이렇게 하면 복받는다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종교적 열심은 구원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선포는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복받는 법이 궁금합니다. 세상이 주는 복을 하나님을 통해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 그리고 오늘 우리를 향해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성소가 아니다. 교회가 아니다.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목사를 찾아가지 마라. 하나님을 찾아가라. 그것이 사는 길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찾기는커녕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고 공의를 땅에 던졌습니다. 아침에는 성소에 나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십일조를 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오후에는 정의와 공의를 무너뜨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모스 오 장 칠 절입니다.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이 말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의와 공의를 무너뜨렸다는 의미이고, 그들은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성소를 찾고 하나님을 섬기노라, 우리는 의로운 자들이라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는 것을 땅에 던져 버려 짓밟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천지를 창조하신, 그리고 천지를 운행하시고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아모스 오 장 팔 절입니다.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마치 이스라엘이 그 이름을 모르는 것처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너희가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강한 자라 해도 그와 그가 지키는 산성을 능히 패망에 이르게 하실 수 있는 분 하나님이시다 이야기합니다. 아모스 오 장 구 절입니다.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땅에 던져버린 그들을 패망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강한 자에 의해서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것이 무엇인지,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십니다. 아모스 오 장 십 절이죠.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들이 성소를 찾아가고 철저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지만 돌아서서는 온갖 불법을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문은 그 성읍의 지도자들이 서서 송사를 하고 재판을 하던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공정하게 판결 내려줘야 하는 그런 모든 일들이 그 자리에 선 자들이 정의를 왜곡시키고 판결을 굽게 했다는 겁니다. 뇌물을 받고 죄인을 풀어주고 뇌물을 주지 못하는 가난한 자들, 의인들을 억울하게 만들었으며 그 의인들을 학대하고 붙잡아 죄를 뒤집어 씌웠던 것입니다. 게다가 부유하고 힘 있는 자들이 힘 없는 자들을 짓밟았으며 지주들이, 땅 가진 사람들이 소작농들에게 부당하게 무거운 세, 밀의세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은 물질로 무엇을 했느냐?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고 아름다운 포도원을 만들어 그곳에서 나는 포도주를 마시겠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그 집에서 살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아름답게 꾸며놓은 포도원에서 나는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모스 선지자는 그런 악한 시대에는 지혜자들이 잠잠하다 이야기합니다. 아모스 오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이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지혜자들이 있는데 악한 현실 때문에 침묵하고 있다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그들의 불의를 지적할 지혜자들이 없다 이런 뜻으로 보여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자가 없어서 하나님은 남유다에서 아모스를 부르셔서 이스라엘로 보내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교적 활동들을 하는 것으로 성소를 찾고 십일조를 하고 분향을 하고 그런 것을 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할 바를 다 했다고 했습니다. 아, 내가 조금 더 열심을 부려서 브엘세바까지 가서 하나님을 예배했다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이 선을 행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리 없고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모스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 이스라엘의 장례를 치르는 날이 다가오고 있다 선포합니다. 아모스 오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로 지나가실 것이며 그들이 축제를 벌이던 광장에는 통곡하는 소리만, 슬프도다 슬프도다 통곡하는 소리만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보낸 마지막 밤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 밤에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로 지나가셨고 그날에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애굽 가득히 통곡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죠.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하나님이 지나가실 때 애굽에 큰 심판이 임했고 애굽의 모든 집이 장례식을 당한 집처럼 통곡하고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로 지나가실 거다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을 그렇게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스라엘에겐 소망이 없을까요? 이제 그들은 모두 패망하게 되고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런데 아모스가 살 길을 제시합니다. 너희가 살고자 한다면, 구원받고자 한다면 선을 구하고 악을 버리라 선포합니다. 아모스 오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너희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거다. 너희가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을 찾는다면 그렇게 될 것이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선이 무엇입니까? 선은 지금 말씀하는 것처럼 성문에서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성문에서 정의를 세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는 것, 부당한 판결을 내리고 억울함을 호소할 곳이 없는 약한 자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것이죠. 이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실행되게 하라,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러 오시는 여호와의 날에 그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을 행하라 하면 선을 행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에 실행되게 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의 힘으로?
지금 아모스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 가운데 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 가운데 지혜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살아가야 하는 방식을 제대로 가르쳐주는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그 시대, 악의 시대, 악한 시대라 하였습니다. 그들은 들어도 듣지 못하며 보아도 보지 못하는 백성들입니다. 그들 스스로 선을 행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은 아담의 범죄 이후로 모든 인간은 스스로 선을 찾을 수도 선을 행할 수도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심판을 면한 방법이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출애굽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나 생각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린 양을 잡아 문설주에 바르면 하나님이 지나가실 때 문설주의 피를 보고 넘어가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라 하셨죠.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심판을 피할 방법이 있죠. 바로 유월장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종교적인 열심이 대단했는데요. 그러나 그들은 형식과 행사로서 유월절을 지켰을지는 몰라도 유월절의 의미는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애굽의 심판이 내리던 그 밤, 이스라엘 백성들도 죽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린 양의 피를 보고 그들을 지나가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자격이 있어서 혹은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어떤 조건을 하나님께 제시했기 때문에 죽음을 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유월절을 통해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다는 것을 확인해야 하고 그들 또한 유월절을 통해 그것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잊었습니다. 자기들이 유월절을 비롯한 절기들을 지키고 성소를 찾아가고 십일조를 드리면 조건과 자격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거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십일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자격이 생겨서 구원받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자격 없이 조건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영원한 사망이라는 심판을 면할 수 있었습니까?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피를 우리에게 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보혈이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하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메시아가 오시는 겁니다. 바로 그리스도가 오셔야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들의 죄를 위한 피를 흘려주시고 그들이 이루어야 하는 선을, 그들이 이루어야 하는 공의를 주님께서 직접 이루어 주실 때, 그리스도께서 직접 이루어 주실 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은 그들의 자격 없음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메시아를 구하는 것이어야 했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부르는 것들을 통해 구원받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런 것들이 우리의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못했을 때, 심지어는 구원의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비로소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아니라, 그리고 교회에서 행해지는 어떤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리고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를 받아 구원받게 된 사람이 어떻게 북이스라엘의 사람처럼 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고 괴롭힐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불법을 말하고 거짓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있어야 하는 것은 건물이나 어떤 종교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앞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점검하고 우리가 헛된 길에 서지 않도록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